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녹음기나 카메라를 컴퓨터에 연결해서 뭐 영상을 확인하고 또 녹화되거나 녹음된 녹음기나 카메라에 녹화되나 녹음된 데이터를 삭제할 수 있는 그런 하는 방법 많이 물어보셔서 오늘 제 영상을 다시 올리게 됐습니다. 요건 이제 녹음기입니다. 녹음기죠. 뭐 이런 USB형 녹음기가 있죠. 요건 컴퓨터 앞에 USB 단자에 바로 꽂으면 이제 컴퓨터에 인식이 되겠죠. 예, 요런 타입이 있을 거고, 녹음기가 있고, 요 케이블 이대로 녹음기 연결을 못 하니까 이 케이블이 다 녹음기에는 다 들어 있습니다. 물론 카메라에도 다 이런 케이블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녹음기나 카메라를 영상을 보고 뭐 녹음 확인하고 또 데이터 녹화된 영상이나 녹화된 녹음 내용을 삭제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예, 똑같이 하시면 돼요. 카메라나 녹음기 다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녹음기를 한번 가지고 녹음 파일을 한번 들어보고 삭제를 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USB 케이블이 있어요. 이 동봉된 케이블이 분명히 이렇게 있습니다. 이 작은 부분을 녹음기나 카메라 쪽에 연결하겠죠. 그리고 반대편이 USB로 되어 있잖아요. 요걸 컴퓨터 앞에 보시면 컴퓨터 앞에 USB 꽂는 데 있지요. 예, 여기에 꽂습니다. 자, 꽂으면 컴퓨터에서 화면이 좀 흔들리는 거 이해하세요. 들고 찍기 때문에 컴퓨터 이렇게 인식이 됩니다. 이제 인식이 돼요. 자, 이렇게 인식이 됐죠. 자, 이렇게 인식이 안 되는 분들은 바탕 화면에 보면 내 컴퓨터라고 보세요. 내 컴퓨터라고 되어 있던지 아니면 내 PC, 컴퓨터마다 다릅니다. 컴퓨터라고 써 있는 것도 있고 내 컴퓨터라고 써 있는 것도 있고 내 PC라고 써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폴더를 찾아서 마우스를 대시고 왼쪽 마우스로 따닥 두 번 칩니다. 그러면 이렇게 녹음기이기 때문에 보이스라고 인식이 됩니다. 보이스, 이게 녹음기겠죠. 카메라는 이동식 디스크로 인식이 됩니다. 이 보이스가 아니라 이동식 디스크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건 카메라고요. 지금 녹음기를 연결했고요. 방법은 똑같아요. 자, 인식이 되면 여기에 마우스 대시고 좌측 마우스로 두 번 딱 칩니다. 그러면 녹음기는 이렇게 4개의 파일이 이제 표시가 됩니다. 표시가 되면 여기 보면 레코드라고 되어 있죠. 레코드. 비디오는 이제 비디오라고 되어 있겠죠. 영상이면 비디오라고 영어로 써 있을 거예요. 자, 레코드 이걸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다시 보이스라고 나와요. 다시 클릭해 들어가요. 자, 녹음 파일이 지금 3개가 나타나고 있죠. 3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위에 걸 한번 듣고 싶다. 그러면 위에 대고 마우스 두 번 딱 치면 녹음된 내용이 나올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녹음기의 음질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녹음. 자, 녹음이 이렇게 나오죠. 그냥 다 들어봤죠. 자, 근데 이 녹음 파일이 많이, 이제 저는 3개밖에 없지만 오랫동안 놔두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카메라도 찍으신 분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러면 요걸 한 개만 지워야 되겠다 할 때는 그 파일, 지우고 싶은 파일의 좌측 끝에 여기다 대시고 오른쪽 마우스에 좌측과 오른쪽 있죠. 오른쪽 마우스를 대시고 누릅니다. 한번 누르면 삭제라고 돼 있죠. 예, 삭제를 맞추시고 좌측 마우스 누르시면 삭제하냐고 물어보죠. 예, 좌측으로 선택하고 예 누르시면 파일이 삭제가 됐습니다. 세 개인데 하나가 지워졌죠. 근데 요게 파일이 많은데 하나씩 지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럴 때는 한 번에 다 지워야 되겠다. 이럴 경우는 좌측 마우스에 파일, 녹음 파일 열어놓고 카메라도 마찬가지 열려 있겠죠. 카메라 똑같이 하면 됩니다. 좌측에 마우스 좌측을 바탕화면에, 마우스 바탕화면에 됩니다. 대고 한번 누릅니다. 손을 떼지 말고 누르고 계세요. 누르고 쭉 긁어 올립니다. 이렇게 밑에서부터. 그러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죠? 손을 띱니다. 손을 띄어요. 띄시고요. 다시 파란색 아무데나 마우스를 올려놓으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누릅니다. 오른쪽 마우스 눌러요. 그리고 밑에 삭제, 삭제라고 마우스 맞추시고요. 삭제. 이번엔 좌측 마우스를 누르면 파일 두 개를 삭제하냐고 물어보죠. 만약 파일이 50개면 50개 파일을 삭제하냐고 물어볼 겁니다. 그러면 예에 대시고 좌측 마우스 누르시면 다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한 번에 지우는 방법까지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네. 많이 문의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을 다시 올리게 됐는데, 녹음기 파일이나 카메라 파일 똑같이 영상 확인하고 녹음 듣고 삭제하는 방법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녹음기와 카메라, 영상과 녹음 파일 삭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